루루체체 TV. 안녕, 루루체체 티비의 루피나 체라예요. 오늘 저희가 캐리카페 패브릭토리에 왔는데요. 오늘은 이것, 이 인형을 만들 거예요. 와, 너무 예쁘다. 배지, 배지.
여기 보여주세요.
시작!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
여기 클래스는요, 동화책을 읽고 인형을 만들 거예요. 우리 엄마 아빠 진짜 웃겨요. <laughs> 동물원에 가다가 우리는 밥을 먹으러 갔어요. 우리 엄마는 뭘 먹었게요?
루피나는 뭐 그려요?
엄마, 엄마,
엄마? 체라는 뭐 그려요?
아빠.
아빠 그래요?
실로 해주실 거야. 실, 실이 들어갈 거야.
그럼 옷을 안 그리면
<laughs> 아니, 옷은 그려야 돼.
오케이.
이 어떤 걸 어디에다가 하고 싶어? 치마에다가 이걸 입혀줄까? 그러면 위에는 색칠을. 와우, 오, 했어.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 방법이, 오, good. 자, 이제 원단을 골라야 돼요. 우리 원단. 엄마가 좋아하는 원단. <laughs>
왜 너무 시끄러워?
뭐?
너무 시끄러워.
없어지지 않게 꼭 찍어서 해주세요. 근데 너무 예쁘다.
약간 주황색이다. 색하고 나머지는 다 섞이는.
짠! 와! 보셨어요?
이렇게요?
어울린다. 괜찮아요. 이제 실이 들어갈 거거든요.
뭐지? 앵무새가
발로 밟아야 돼서 선생님이 밟아야 되겠다. 그래서 갑니다. 이제 완성인 거군요. 네네.
이야.
시유.
이시유. 자, 이거 한번 일단 누르면서 열심히 한번 해봐요. 해볼 수 있겠어요?
내가 선택해볼래?
이런 거.
잘 들어가?
잘 안 들어.
어떻게 알았어? 이렇게 하는 건데. 어떻게 알았어? 스톱.
내가 말랑말랑.
빼고, 여기. 그렇지.
나도 언니처럼.
아.
짜잔! 저희가 이렇게 인형을 만들었는데요. 어떤가요? 완전 예쁘죠? 어버이날 기념을 해서 이제 이거는 엄마 아빠한테 드릴 거고요.
아빠는 어디 있어요?
없어요! 장난이에요. <laughs> 집에 맞는 거 있습니다. 잘 만나요. 아니에요. 잘 사주면 해줄 거예요.
엄마래요.
잘 만나요.
여러분, 자기만의 인형을 만들고 싶다면 캐리카페 패브릭토리에 오세요. 그럼 저희는 이만 놀러 갈게요. 그럼 안녕! 아, 그리고 우리 루루체체 TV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